안녕하세요. 이룸부동산 김수정 소장입니다. 이번에 보여드릴 영상은 신동아파밀리에 아파트입니다. 평지, 상권, 초등학교, 좌광천이 인접되어 있는 장점을 다 가진 아파트입니다. 단 연차가 있는 아파트라 리모델링은 생각하셔야 합니다. 이번에 보여드릴 평형은 사십구 평 어타입입니다. 내부 보실게요. 현관입니다. 부분으로 조금 손을 본 집입니다. 현관에서 왼쪽부터 보여드릴게요. 공용 욕실, 팬트리룸, 방 한 개가 있어요. 첫 번째 방입니다. 방 두 개와 거실 주방에서 보이는 view입니다. 이 집은 올 비확장인데 베란다가 있어도 넓어서 베란다 확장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두 번째 방입니다. 세 번째 방입니다. 이 방은 베란다가 깊어서 방 사이즈까지만 확장하고 베란다를 살려서 팬트리룸 만들어도 좋을 듯해요. 안방입니다. 안방 역시 넓어요. 안방 삼 종 세트가 있는 공간입니다. 파우더 공간도 넓어서 좋고 세면대가 밖에 있는 것도 좋네요. 안방 욕실은 월풀 욕조가 있어요. 거실 옆에 이 공간은 문을 달아서 방으로 만들어도 되고 큰 테이블을 놓고 다이닝으로 꾸미셔도 되고 활용도 높은 공간 같아요. 주방입니다.
대형 평수답게 안 넓은 곳이 없는 신동아입니다. 주방에 서브 주방이 있어요. 맘 놓고 생선을 구울 수 있는 주방, 세탁실이 안쪽에 있어요. 거실입니다. 거실 베란다 폭을 보고는 저는 놀랬답니다. 이 정도 사이즈를 아파트에서는 처음 본드죠. 신동아파밀리에의 장점 좌광천view를 볼게요. 이 집은 뒷동이라 좌광천이 살짝 가리는 사이뷰지만 앞동은 어떨지 영상 보니 아시겠죠? 다 가진 신동아파밀리에 잘 보셨나요? 영상 보시고 맘에 들면 이룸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. 평수 넓혀서 이사하고 싶은데 집 매도가 걱정이신 분들도 매물 접수 환영하니 연락주세요. 구독하시면 업로드 영상 빠르게 확인됩니다. 구독하셔서 좋은 매물 먼저 선점하세요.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